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유월 십구일 수요일, 오늘도 난초 열 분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상품 삼 반 중투 한촉 칠에 영 점 구 판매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삼 반 중투 한촉 칠에 영 점 구 판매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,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삼 반 중투 한촉 칠에 영 점 구 판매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, 두 번째 상품은 죽음소심 정답입니다. 정답. 네 촉의 신화 하나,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팔, 판매가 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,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뿌리 상태 좋죠. 판매가 십구만 원에 정답 네 쪽의 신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상품은 한엽 중투 두 촉에 팔에 영 점 팔 판매가 삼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엽 중투 종자목으로 추천합니다. 두 촉에 팔에 영 점 팔 판매가 삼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구독자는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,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 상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중투 한 촉에 벌브가 있는데요. 칠에 영 점 오 판매가 오만 원에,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투 한 촉 벌브 칠에 영 점 오 판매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는 매주 목요일, 토요일 주의에 난초 유튜브 경매에 진행합니다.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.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상품은 서반 중투 판매가 오만 원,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반 중투 판매가 오만 원 드리고요. 여섯 번째 상품은 서반입니다. 서반. 한엽 서반이죠. 한엽 서반 두 쪽에 신화 하나 십일에 영 점 팔, 판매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판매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상품은 명명품 금산 자색서죠. 자색서 다섯 쪽에 이십에 영 점 팔, 판매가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는 매주 목요일, 토요일 주의 난초 유튜브 경매에 진행합니다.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입장 가능하고요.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. 매주 목요일, 토요일 밤 여덟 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에 진행합니다. 그리고 구독자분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매주 목요일, 토요일 밤 여덟 시입니다. 여덟 번째 상품은 중투 일곱 쪽 신화 하나 십오에 영 점 팔, 판매가 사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이만 원. 중투 일곱 쪽 실화 하나 십오에 영 점 팔, 판매가 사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번째 상품은 홍화 수사입니다. 한쪽에 신화 하나 십삼 점 오에 영 점 칠, 판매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이 천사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마지막 상품은 사피입니다. 사피 두 쪽에 신 하나 십칠에 영 점 칠, 판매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월 십구일 화요일, 오늘 총 열 분은 등재했습니다. 천사였습니다.